나는이 처음에 오고 피곤하다라는 말, 피곤한이라는 형용사와 이다라는 비동사가 만난 겁니다. 이다가 두 번째로 와야 하고요. 매우 피곤한이 세 번째로 뒤에 옵니다. 마지막에 오늘이라는 부사로 마무리하면 되는 거죠. 그럼 나는 이라고 쓰니까 I, 이다라고 쓰니까 am 합쳐서 I'm, I'm 이라고 쓰고 매우 피곤한 이었기 때문에 very 쓰고 tired 쓰면은 매우 피곤한이 되겠죠. 그다음 오늘이었기 때문에 today라고 마지막에 쓰고 마무리하면 되는 거죠. I'm very tired today. I'm very tired today. I'm 또 마찬가지 한번 읽어줘요. I'm, I'm, I'm. 그 다음에 very, very, V 발음이니까 아랫입술에 윗입 물고 진동 떨리는 소리로 으 소리 넣으면서 v, v, v 예 강세 주고 R은 루 발음이고 I는 E 발음이라고 했죠. 그래서 very, very. 그 다음에 T는 T 소리고 I 얘도 한 번에 읽어줍니다. I, R 다 한 번에 읽어주세요. I, R, I, R, I, R, tire, tire, tire 이렇게 이거는 삼중모음이죠. Tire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D는 D, D, D 자음 소리만 냅니다. 모음처럼 D 이렇게 읽는 게 아니고 D, tired, tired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요거는 T 발음으로 읽어주라고 그랬죠. Today, today, day에 강세 쓰면서 여기 이중모음 today, today 이렇게 됩니다. I'm very tired today. I'm very tired today. 나 오늘 매우 피곤해. I'm very tired today. 형용사 tired 들어갔죠.